그러니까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한 방정식인데, 그죠? 그죠? 일단은 변화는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건 첫 번째, 뭐 각을 일치시켜주자라고 생각을 하는 건 맞아. 각을 같게 만들 거야. 그랬다는 건 각변환을 이용했다는 얘기겠죠. 됐죠? 그리고 두 번째, 어, 매개를 일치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매개를 일치시킨다는 건 두 가지. 첫 번째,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라는 공식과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도 쓸 수가 있다라는 걸 이용해서 매개를 일치시켜 줄 거야. 될까요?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첫 번째는 이게 나뉘는 건 똑같아요. 생각이 하나의 함수가 들어가 있는지 <clears throat> 하나의 함수가 들어가 있는지 여러 개의 함수가 합성된 형태인지를 먼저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정리를 하고 났을 때 어 그래서 얘는 하나의 함수밖에 없어. 오케이? 그리고 여러 개의 함수라면 합성꼴로 바꿔놓을 거야 라는 생각. 자, 그러면 하나의 함수라면 당연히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그래프를 그려서 풀 건데, 이 그래프를 그려서 풀 때 묻는 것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는 게 첫 번째, 그래. 근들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 때가 되게 많아요. 오케이? 근들의 관계라 하면 뭐?
대칭성을 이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등장을 해요. 대칭성과 플러스 뭐 주기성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이제 볼 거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네, 보면서 풍산자 문제를 보면서 얘기를 해줄게요. 풍- 갖고 있는 게 풍산자니까. 음. 근데 진짜 너무 문제가 없어서 이게 어 일단 삼백오십삼 번 한번 볼래요? 진짜 간단한 얘기인데 별로 조, 좋은 문제가 아닌데. 백오십삼, 백오십삼 쪽 삼백오십삼 번을 보면 x가 영부터 사 파이일 때 코사인 x는 사분의 일이 되는 모든 근의 합이래요. 코사인 x를 영부터 사 파이까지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죠? 잘 봐. 그러니까 쉬, 그래, 오히려 쉬운 문제부터 제대로 이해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일이었으니까 코사인 x가 몇이 되는 거야? 사분의 일이 되는 그의 그 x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 x값들을 다 더해봐라고 얘기를 했죠. 될까요? 그럼 이거야. 사분의 일이 이렇게 지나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코사인 x가 사분의 일이 되는 게 요점 있고 요점 있고 요점 있고 요점이었을 거라는 거죠. 맞죠? 근데 대칭성, 그러니까 성질을 이용하는 게 이거예요. 가운데가 여기가 파이죠. 파이를 기준으로 요점, 요점이 중점이 되지 않나요? 대칭 관계이지 않나요? x는 파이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뭐 알파였고 여기가 베타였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중점이 파이였다는 거 나누기 이를 한 게 파이였다는 얘기니까 그럼 가운데 거의 두 배일 거 아니에요. 그죠? 두 근의 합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삼 파이니까 감마 델타라고 하면 감마 더하기 델타도 <clears throat> 두 개 더한 거는 얘 가운데 거의 두 배, 육 파이가 되지 않냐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몇이 돼? 팔 파이가 되지 않냐는 거죠. 이해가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삼백오십칠 번 한번 볼게요.
Y는 sin 이엑스 영부터 파이까지 마이너스 오분의 삼과 그리고 오분의 삼과 A, B, C, D 이렇게 있었나봐요. 여기가 일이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가 파이야. 그죠? Y는 sin 이엑스가 될까요? 그랬을 때 여기 y는 몇? 오분의 삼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점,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점, 요 점이 A, 요 점이 B, 요 점이 C, 요 점이 D 될까요? 그랬을 때 여기 알파, 여기 감마, 아 베타, 여기 감마, 델타 이렇게 됐을 거래요. 그죠? 자, 그럼 천천히 해봅시다. 여기가 가운데가 몇이야? 사분의 파이야, 그지? 요 가운데가 몇이야? 사분의 삼 파이야, 맞죠? 나한테 묻는 게 알파 더하기 이 베타 더하기 이 감마 더하기 델타를 묻는데, 천천히 천천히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가운데 거의 두 배, 이분의 파이가 될 거야, 그죠? 맞죠? 한 번 더, 감마 더하기 델타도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 같으니까 몇이 될 거야? 마이너스 i 될 거야. 사분의 삼 파이의 두 배, 이분의 삼 파이가 될 거야, 맞죠? 그리고 나서 어? 하나 더 있는 게 요 점 몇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요 점, 요 점도 대칭이죠. Y 값이 지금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잖아. 그러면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쓸 수가 있죠. 그러면 베타 더하기 감마는 몇이다? 가운데 거의 두 배, 파이인 거죠.
어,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알파, 베타 두 개, 감마 두 개, 델타 하나. 그죠? 그러니까 몇이 됐어? 이 파이, 파이, 삼 파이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대칭성, 주기성들을 이용해서, 그치, 근들의 합 막 이런 것들을 막 묻기 시작해요. 일단 이게 첫 번째입니다. 될까요? 될까요? 그다음 두 번째는, 잠깐만요. 음. 두 번째는 근의 개수를 물을 때가 있어요. 오케이. 근의 개수를 묻는다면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고 정확히 그리고 그 다음에 근의 개수는 곧 교점의 개수랑 같을 거야. 오케이? 정확히 그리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대충 그리는 게 아니라 사인은 y는 sin x를 한번 그려보면 파이가 그냥, 그냥 보통 이렇게만 그리면 안 된다는 거죠. 대충 그리는 게 아니라 잘 봐. 최대값이 일이지. 최대값이 일이 맞죠? 맞나요? 그 일일 때가 이분의 파이지. 맞아요? 근데 이분의 파이가 몇이야? 파이가 삼 점 일사잖아. 그럼 대략 일 점 오칠 정도에 해당하는 값이라고, 그지? 그러니까 일보다 일이라는 길이보다 조금 더 뭐하게? 길게. 이렇게. 그렇겠죠. 될까요? 그리고 다시 파이. 그러니까 조금 더 생각했던 것보다는 넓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됐니? 그러니까 제대로 좀 기-, 그려달라는 얘기야. 얘가 대략 일 점 오칠, 얘가 삼 점 일사에 해당하게끔 길이들이. 오케이? 자, 무슨 얘기냐면 잘 봐. 어, 삼백오십사 번 좀 볼게. 삼백오십사 번. 사인 파이 x랑 삼분의 일 x가 같아지는 실근의 개수를 찾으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치, 실근을 저걸 찾긴 되게 애매할 거야. 그치? 하나는 삼각 함수고 하나는 그냥 직선 일 차 함수잖아. 그치? 근이 뭐다라고 찾는 건 되게 불편할 건데 근을 찾는 게 아니라 근의 개수를 찾으라 그랬잖아. 맞나요? 자, 사인 파이 x부터 그려볼까요? 그럼 주기가 몇이 됐어? 사인 파이 x는 주기가 몇이 됐어? 아니죠. 원래 주기가 몇이야? 이 파이지. 그럼 파이분의 백 했으니까 이걸 파이로 나눠서 이로 이렇게 해야죠. 그죠? 복습해야 돼요. 안 돼. 그럼 주기가 이로 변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여기가 일이었을 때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맞아요? 뭐 이렇게가 반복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갔을 거야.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고. 근데 잘 봐. y는 삼분의 일 x면 딱 x가 삼일 때 딱 일이 되잖아. 그럼 삼, 일을 지나는 거 맞죠? 그럼 봐봐. 이 하얀색 그래프는 아무리 커봤자 일이니까 얘는 삼보다 커지면 일보다 높아지니까 이 삼 이후에는 절대 만날 일이 없겠다, 그죠? 그리고 여기도 마삼일 때 딱 몇이야?
마삼일 땐 딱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이 마삼보다 작아질 땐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지니까 그 다음 더 이상 만날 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를 잇지 않을까? y는 삼분의 일 x를. 그지? 어! 이제 눈으로 보는 거죠. 빨간색과 하얀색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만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근의 개수가 몇 개 되는 거야? 일곱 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되게 꼼꼼하게 그래프를 그린 후에 교점의 개수를 찾는 얘기들이 또 등장을 해요. 될까요? 지워도 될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쉬운 건, 세 번째는 그냥 써놓기만 하는 건데, 만약에 그 하나의 함수에서 하나의 함수에서 특-, 진짜 근을 구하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한테 보통 특수한 각일 때만 가능할 거야. 그러니까 특수각의 값일 때 직접 근을 구하시오라는 얘기를 쓸 수가 있을 거고, 그건 그냥 뭐 눈으로 확인하면 될 거예요. 계산이 어렵진 않을 거야. 그지? 될까요? 자, 근데 이제 여러 개의 함수가 합성이면, 합성이면, 그러니까 당연히 y는 또 똑같이 f dot gx를 쓸 거야. 이렇게 써놓을 거야. 꼴로 정리할 거고. 되겠니? 그러니까 자, 다시, 다시 분명 여기까지 가기 전에 각을 일치시키고 매개도 통일시켰어야 돼요. 그러나서 봤더니 하나의 함수가 아니라 여러 개의 함수라서, 여러 개의 함수가 합성되어 있는 형태여서 y는 f dot g 꼴로 쓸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그리고 나서 는 영 이렇게를 놓을 거니까 될까요? F가 먼저 뭐가 되는? 영이 되는. 그죠? 첫 번째 F가 몇 되는? 영 되는 근을 찾고, 될까요? 그게 뭐 예를 들어 뭐 알파, 베타였다고 합시다. 됐니? 그리고 나서 두 번째 g가 뭐가 되는, 그래서 알파가 되는 거 찾을 거고 g가 베타가 되는 걸 찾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선 또 이제 대칭성을 주로 이용할 거예요. 대칭성, 그리고 또는 주기성 이용해서 이제 근을 찾는 얘기들이 막 펼쳐질 거라고. 오케이? 될까요? 음. 그러니까 문제를 한번 볼게요. 우리 교재에서 뭐가 있나? 음. 백오십 쪽에 삼백사십사 번 좀 먼저 볼게요. 영부터 x가 이 파이 사이인데 그때 이 코사인 제곱 x 빼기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모든 근의 합을 물어봤어요. 될까요? 자, 뭐냐면 코사인 있고 사인 있고 싫어. 먼저 뭐부터? 각은 뭐 둘 다 x니까 괜찮고 매개를 일치시킵시다. 될까요? 매개를 일치시키면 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꾸는 게 낫겠다. 그러니까 이 차를, 자, 일 차를 건드는 게 아니라 이 차를 건들기로 했었죠. 될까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빼기 이 사인 제곱 x 빼기 사인 x 빼기 일은 영. 됐죠? 그럼 넘어가서 정리하면 이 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인 것 같아. 될까요? 자, 그리고 나면 이게 한 번에 못 그려진다는 건 합성된 형태야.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일 자리에 x 자리에 sin x가 들어가는 거죠. 될까요? 그러면 먼저 얘부터 합시다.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생겼을 거고 얘가 몇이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게 일, 이, 일, 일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그죠? 될까요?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이죠.
그리고 나서 사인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이렇게 생겼을 텐데 맞죠? 마이너스 일인 게 있고 이분의 일인 게 있죠. 맞아요? 모든 근의 합을 구해달래. 이분, 자, 이분의 일이 되는 두 개는 요 가운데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두 개의 합이 가운데 거의 두 배 파이가 됐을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 합하기 여기에 이분의 삼 파이잖아. 두 개를 더하면 그래서 몇 배? 이분의 오 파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될까? 될까요? 음, 잠깐만요. 음, 이러면 삼각방정식은 끝난 얘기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더 자세한 디테일한 얘기들이 있긴 한데 지금 교재에서 찾아볼 수가 없고, 음. 저기 한번 볼래요? 백사십구 쪽 한번 볼래요? 백사십구 쪽. 네, 삼백사십 번 지워줄까요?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 세타는 영보다 크고 이 파이보다 작을 때. 자, 첫 번째 에프엑스는 영이 중근을 가진대. 자, 중근을 가졌다는 건 얘의 판별티가 영이었다는 얘기잖아. 이건 크게 보면 x에 관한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이에요. 그죠? 맞나요? 그러면 b, b제곱 이 사인 세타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빼기 사가 몇 됐어? 영 됐어. 그지? 맞죠? 그러면 사 사인 제곱 더하기 사 사인 더하기 일 빼기 사니까 마삼은 몇 됐어? 영 됐어. 그지? 맞나요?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자리에 사인이 들어간 거야. 그지? 얘가 영 되는 걸 찾으란 얘기야. 그지? 얘가 이렇게 생겼고, 얘가 영 되는 게 이, 이, 일, 삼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 더하기 육이니까 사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과 이분의 일이 근이에요. 그죠? 근데 사인을 봤을 때 사인이 세타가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만 그려볼게. 사인이 이렇게 있는데 마이, 자, 여기가 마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수는 없어요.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과 만나는 건 없고 이분의 일과 만나는 건 있죠. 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건 육분의 파이 삼십 도랑 그 대칭하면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다. 그죠? 그죠? 어, 그래. 세타의 값은 육분의 파이와 육분의 오 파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특수각의 값일 때 근을 구하시오가 이분의 일은 특수각이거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되는 사인 값은. 그래서 직접 구하는 거야. 육분의 파이. 그럼 그것도 이제 대칭성 이용해서 나머지 하나는 얘랑 얘랑 더해서 가운데 거에 두 배 파이여야 되니까. 그치? 이렇게 찾는 거야. 될까요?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은 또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합니다. 그러면 저 이 차 함수가 항상 떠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접했을 때라는 거잖아. 맞나요? 그러면 여기에 판별식 D가 이번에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또 똑같이 쓰면 이게 영보, 여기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만 바뀔 거니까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이분의 일까지지. 맞나요? 그러면 사인이, 사인이 결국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이분의 일까지 여기, 여기 맞죠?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육분의 파이였고 여기가 몇이었습니까? 육분의 오 파이였으니까 영부터 일단 영보다 크거나 같고 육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또 하나는 육분의 오 파이부터 여기 이 파이까지 육분의 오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습니다. 라는 얘기까지 등장할 수 있는 거죠. 될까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에프엑스는 영이, 그러니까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다는 거 아닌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다는 건 또 판별기 D가 그냥 몇 번, 이번에 뭐 영보다 컸었다는 얘기 아닐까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또 이쪽 아니면 이번 이쪽이잖아. 그치? 맞나요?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다 또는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로 바뀌잖아요. 사인이 이렇게 있는데 이분의 일보다 크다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다인데 여기는 당연 이건 여기는 없을 거고 이분의 일보다 크다는 여기가 이렇게 뜨는 거죠. 그죠? 육분의 일 파이보다 크고 육분의 오 파이보다 작다. 그냥 끝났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삼각부등식도 한 건데 다시 한번 삼각부등식 정리할 겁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할 건데 그 전에 삼각방정식에서 일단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봤어요. 알겠죠? 오케이? 십 분 쉬었다가 저거 한번 해봅시다. 확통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어.